실제로 제가 멘토링할 때 적용하는 방법이기도 하니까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부 휴식 정보원 채널 타스입니다. 오늘은 기출문제 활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의 경쟁자를 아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기출문제 활용법 두 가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을 마치 엄청 효율적인 방법인 것처럼 다른 수험생에게 알려주면 됩니다. 첫 번째로 마무리 단계에서 기존에 보던 책은 버리고 기출문제만 보는 것입니다. 한 권의 책이라도 제대로 공부하고 싶으면 일곱 번 정도는 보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물론 말문제 같은 경우는 좀 더 적어도 되지만 보통 이 정도입니다. 근데 시험 임박해서 기존에 보던 책 회독수가 보통은 칠 회독이 안 됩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보던 책을 던져버리고 새로운 책으로 갈아타는 겁니다. 기존에 보던 책 사 회독, 새로운 기출문제집 삼 회독 이렇게 해서 이도 저도 아닌 실력으로 애매하게 헷갈리는 거 다 틀리고 그냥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출문제를 딱 모르는 것이 없을 만큼만 공부하는 겁니다. 기출문제는 사실 제한 시간 내에 백 점 맞을 만큼 공부하는 게 맞습니다. 세무사 일 차 시험처럼 커트라인이 상당히 낮은 시험이라면 양보해서 팔십 점 정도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보통 수험생들 보면 시간을 넉넉히 주면 백 점 맞을 만큼 공부합니다. 원래 이 시험은 고득점 해야 합격하는 시험 아니다. 그러니까 기출문제도 제한 시간 내에 육십 점 정도 받을 만큼만 공부해라. 이러면 딱 그 학생 인생 망치는 조언이 됩니다. 경쟁자가 한 명 줄어들었네요. 제 말이 농담인 거 아시겠죠? 여러분이 혹시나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처럼 기출문제 보고 계시면 방향 수정하세요. 물론 인생 망치는 거 즐기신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기출문제로 시험 떨어지는 방법을 배웠으니까 이제 기출문제로 좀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일종의 기출문제 회독 방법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문제 유형 파악입니다. 제가 십 회독 이야기를 하면서 늘 강조하는 것이 이론 공부의 목적입니다. 이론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풀어야 할 문제를 봐야지 이론 암기 수준을 결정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문제는 이천십구 년 세무사 이 차 시험 세법학 일부의 한 문제입니다. 물음 일에서는 어떤 법령의 제목만 주고 해당 내용을 적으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그리고 물음 이는 사례에 대해서 법학적인 근거를 대면서 논리를 전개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론 공부를 할 때 두 가지를 할 수 있게 암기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론의 제목만 보면 서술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실관계를 보고 관련 법령이나 판례 등을 떠올리고 적을 수 있어야 합니다. 기출문제를 분석하면 이론 암기 수준을 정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기출문제 활용법은 이론 정리입니다. 이론 수업을 듣고 이론서를 효율적으로 암기하는 방법은 바로 중요한 것부터 외우고 거기에 살을 붙여나가는 식으로 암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이론은 기출문제에 이미 있습니다. 지금 이 문제를 보시면 다섯 가지 보기가 주어져 있습니다. 틀린 보기를 옳은 보기로 고쳐서 암기하기만 해도 목적세, 선형, 비선형, 누진세에서 이론상 중요한 부분을 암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론서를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이 말문제 보기에 있는 이론부터 암기하세요. 이것부터 외우고 이론서에 있는 다른 내용을 보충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이론서 회독이 비효율적인 이유는 이론서에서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를 정확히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예 문제에서부터 이론서로 가는 식으로 공부하는 게 낫다는 겁니다. 세 번째 기출문제 활용법은 바로 버릴 부분을 결정할 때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많이 출제되는 부분 그리고 쉽게 출제되는 부분은 가급적 안 버리는 게 낫습니다. 이걸 분석하려면 최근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기출문제는 분석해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실제로 세무사 수험생들이 국세기본법 등 기타 세법 강의를 무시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강의량도 적고 무료 강의이기도 하니까요. 근데 막상 기출문제 분석을 해보면 여기에서 이십오 점 이상 출제되고 거의 다 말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절대 버리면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제발 어떤 단원을 버릴 때 기출문제 분석은 꼭 하세요. 마지막 기출문제 활용법은 바로 마무리 팔십 점 사이클입니다. 최근 오 년 기출문제는 제한 시간 내에 거의 다 맞을 수 있을 정도로 공부해야 합니다. 수능 정도라면 백 점을 맞을 수 있게 공부해야 할 거고 세무사 시험 정도라면 팔십 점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점수는 찍은 것을 제외하고 받아야 하는 점수입니다. 그러면 마무리 단계에서 이렇게 해보세요. 일단 과목별로 문제집 하나와 이론서 하나를 정합니다. 오 일 동안 이론서를 모두 정독하세요. 그리고 문제집에 수록된 모든 문제 중 삼분의 일 이상을 오 일 동안 풉니다. 그 다음에 바로 기출문제로 실전처럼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그날의 틀린 문제를 싹 복습합니다. 복습 수준은 다시 제한 시간 내에 시험을 봐서 팔십 점을 받을 수 있을 만큼이어야 합니다. 수능이라면 제한 시간 내에 백 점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실력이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다섯 번 정도 반복하면 최근 오 년 기출문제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기출문제를 아예 씹어먹는 수준으로 공부하면서 동시에 여러분이 평소에 보는 책도 공부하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멘토링할 때 적용하는 방법이기도 하니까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비 합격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